미장공의 하루는 남들이 다 자고 있을 무렵 시작된다. 오늘은 청주로 가는 날이다. 가는 길이 멀기에 같이 일하는 친구와 한 차를 타고 같이 움직이기로 했다. 운전을 해주니 존나게 편하다. 새벽 5시에 출발해 오전 7시에 청주에 도착했다. 오늘 미장할 구간은 지하주차장 바닥이다. 개 크다. 사람도 많이 들어왔다. 미장할 구간을 확인해보니 진짜 개 크다. 끝이 안 보인다. 여름에 지하실에 들어가면 너무 습하기 때문에 일하는 내내 너무 힘들다. 몸이 축축 처진다. 한번 하고 나면 땀띠가 장난이 아니다. 아, 바닥이 어디까지 있는 거야? 오전 8시 반쯤 일을 시작해서 거의 오후 5시가 넘을 때까지 밥 먹는 시간 빼고 계속 일한다. 이미 땀으로 온몸이 다 젖어 있다. 우리 팀은 젊은 사람들이 많아서 일하는 합이 너무 잘 맞다. 거의 해탈한 상태로 일하고 있다. 오후 6시가 돼서 전반전이 끝났다. 남들은 벌써 퇴근하고 집 갈 시간이지만 우리는, 미장공은 이제 시작이다. 공구리가 양생되면서 올라온 물을 빡빡 밀어줘야 된다. 존나 덥다. 그렇게 야식을 먹고 새벽 2시쯤 바닥에 빛이 나기 시작한다. 하지만 아직 남았다. 얼마 안 남은 관계로 소수의 인원만 남고 나머지는 빠진다. 미장공은 이렇게 눈 뜬 채로 24시간 일한다. 파이팅!